오늘은 뭐가 왔나요? <laughs> 오늘은 뭐가 왔나요? 어머, 이거 뭐야? <laughs> 자, 우리 친정엄마가, 예, 양서방 <laughs> 이거 멸치를 다 손질해서, 네, 내장 뭐 똥을 다 떼가지고 요런 거 이렇게 고추장에 찍어 먹는 걸 또 촌스럽게 굉장히 농청스럽게 대저빠가 이런 걸 되게 잘 먹어요. 장모님이 또 이렇게 다 손수, 아이고, 작업을 해서 갖다 주셨네. <gasps> 이건 뭐야? 아, 고추장, 된장, 어머나. 엄마네, 모르겠어요. 제가 이거를 먹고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엄마네 고추장 된장이 좀 저는 맛있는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없으면 안 돼. 고추장 된장. 아이쿠, 누가, 근호 아들 아닐까봐 그냥. <laughs> 이거는 뭐야? 어머나? 이거는 또 뭐야? 통마다 다 이렇게 근호라고 <laughs> 이름을 써놓으셨어. <laughs> 저희 엄마는 통이 되게 예민하세요. <laughs> 와, 오이지. 대박이야. 와, 오이지 맛있겠다. 아유, 그냥 이것저것 챙겨주시느냐고. 엄마 잘 먹을게요. 감사해요.